뭐야 저건? 저 톰과제리에서 봤던 것 같은데 저거? 어, 어. 어, 날잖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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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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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점프. 아, 아, 잠깐만. 아. 어? 강아지 쿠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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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쿠키. 아까 사 어떻게 되더라? 아, 어떻게 되더라? 아하. 어? 아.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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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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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뭐야, 별 하나 얻었네? 아, 열심히 했는데 별 하나라고. 으, 으, 어, 으, 으. 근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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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꼈어! 나 꼈어!
가요.
나 꼈어!
어,
나 꼈어!
잘 가요.
아니요.
아. 어, 뭐야?
무슨 바람이야 이거?
어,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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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자.
너무 몰라요.
이거다.
아. <laughs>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너무 편안하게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 너무 편하게 있는 거 아니냐고. <laughs> 이, 아, 같이 있자. 같이. 아, 진짜. 아, 진짜. 아, 바람 좋다. 아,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아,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아, 없어.
아, 바람 좋네. 아, 어, 위험한 건다, 위험한 건다, 위험한 건다, 위험한 건다, 어, 위험한 건다.
도망가.
아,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같이 좀 올라. <laughs> 같이 좀 올라가.
아, 잠깐만.
아!
어, 야, 나 빠졌어. 야, 왜 나만, 왜 나만 빠져? 왜 나만 빠지냐고!
헤헷 헤헷.
아니, 이거 너무 억까잖아. 이거 나만 빠지는 거 너무 억까잖아, 이거.
아!
오, 나이스.
<laughs> 일로 와요.
너무하잖아.
<laughs> 나만 죽을 수 없지. <laughs> 미끌.
아이, 미끄러.
와, 저기 폭탄 진짜 제대로 설치하면은 맛있겠는데, 저기?
안 돼!
이거 써야 돼.
<laughs> 명당자리.
아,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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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와, 이게 안 맞아? 와. 너무 아까운데? <laughs> 저기 빙글빙글 도는 거 뭐야? 어, 이러면 허스키가 이기지 않나? 어, 놔줬어, 놔줬어! <laughs> 허스키 놔줬어.
안 돼.
<laughs> 와. 아, 유니콘이라도 잡아, 유니콘이라도 잡아. 안 돼, 나만 죽을 수 없어! 아, 나만 죽을 수 없어. 나만 죽을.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 싫, 싫어요.
<laughs>
아, 싫어요.
엘몽 우리끼리 살아야 될
나만. 아, 싫어요.
아.
아, 아. 어, 이거 날라간다. 이거 날라간다. 이거 날라간다. 날라간다. 안 돼! 안 돼! 날라간다!
<laughs> 몽님 안녕! <laughs>
<laughs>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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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몽님.
아, 잠깐만요.
아, 아, 아. <laughs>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한테 뭐가 이렇게 많이 오지? 어, 어, 아, 어, 어, 안녕. 악어야 되게 멋있네. 어, 저 구경 좀 하고 갈게요. <laughs> 싸워보고 계세요. 와, 멋있다, 이거. 와, 조정하는 것 봐봐. <laughs> 아, 아, 나 기절했어, 기절했어. 아, 무거운데? 이거 무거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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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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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아!
잘 가시고.
아! 이걸 못 먹네. <laughs> 같이 놀아요. <laughs> 같이 놀아요.
좀 나오세요.
<laughs> 같이 놀아요.
아.
우리 왕관 한 개끼리.
<laughs>
우리 왕관 한 개끼리. 왕관 한 개끼리.
이게 내가 왜 맞아, 내가! <laughs> 내가 소총해!
어, 어디 갔지? <laughs>
나 판정 이상해가지고. 아.
그걸 아시는 걸 보니 고인물이시군요.
아, 어, 어, 이제 무거워. 어.
고인물 잡아!
와!
어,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투명한 거 잡았어. 아. <laughs> 아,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아, 나 이거 녹 싫은데, 이거. 아. <laughs>
<laughs> 살아있다.
아, 잠깐만, 바나나. 바나나 이거 사기네.
어?
아. <laughs> 아니, 남들은 바나나를 못 밟는데. 나는 왜 밟는 거야?
와. 아니, 난 바나나 자꾸 밟아주는데. 나 도망가, 나 도망간줘, 나 도망간줘, 나 도망간줘.
나 그만 때려.
<laughs> 나 다른 팀이랑 섞였어. 헷갈리죠, 헷갈리죠, 헷갈리죠.
아, 같은 팀 아니니까 그냥 때려야겠다.
토끼가 또 말. 토끼끼리 싸울게요. 아, 미안해요. 아, 어, 나이스. <laughs> 아, 저한테 오시면 안 되죠. 아이고, 참.
아니, 봉님, <laughs> 자기한테 오지 말지, 말라고 하시면서 왜 저한테 오시는 건데요?
너만 없으면, 너만 없으면, 너만, 너만 없으면.
에이?
어이, 토끼. <laughs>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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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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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나이스. 아, 나 말고, 나 말고. 저기 허스키. 나 잠깐만, 나 말고 저기 허스키. <laughs> 우리, 우리 같은 팀이야, 우리 같은 팀이야. <laughs> 아, <laughs> 그래서 같은 팀이라고. 아, 같은 팀이라고요? <laughs> 야, 아. <laughs> 왜 안 맞아?
저리 가요.
어, 토끼 토끼.
아!
아!
피했죠? 피했죠? <laughs> 피했죠? 피했죠? 못 맞추죠? 피했죠? <laughs> 아, 나라, 나라. 오, 어, 토끼, 토끼, 아. <laughs> 날아가기 싫다. 날아가기 싫다. 날아가기 싫다.
같이 날아가 버리기.
아이고, 던지기 너무 어려워. 아이아이요.
폭탄이다.
어, 나도 껴주세요. 나도 껴주세요.
아니, 껴달라면서 때리는 거는 대체 무슨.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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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잇, 에잇, 에잇.
어, 야, 내, 내 몸에 아!
어.
야, 근데 폭탄!
어. 어, 살려주세요.
아,
어, 살려주세요.
아니, <laughs> 잠시만요.
<laughs> 야. <laughs>
안 돼.
어, 예. 이겼다. 오오오오오오. 오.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laughs> 우리 행복하자.
아, 그만 때려.
아! 안 돼. 어, 나이스, 나이스. 괜찮다, 괜찮다. <laughs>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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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그치, 그치, 그치. 때려, 때려. <laughs> 저기 잡고 있다, 때려. 안 돼!
안 돼.
어, 아! 어, 이러면?
아, 아까, 아깝다.
나이스!
예.
선생님, 선생님, 레드가, 레드가 문제입니다.
<laughs>
Red, red, red. Red가 이기고 있어요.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아, 야!
토끼 전멸.
와, 안 돼!
떨어졌다.
뽑혔어!
엘몽님, 저희 싸울 때가 아니에요. 빨리 땡겨! 어디로 땡기는 거야?
이쪽 아니야? 이쪽 아니야? 아! 어!
왜 날 잡는 거야, 갑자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우리 같이 삽시다.
땡겨, 땡겨, 엘몽님, 땡겨, 땡겨.
우리, 우리 같이 살아요, 알았죠? 아!
아, 이거를? 이걸?
와, 나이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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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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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맹, 동맹. 저기, 저기, 허스키가 싸움 잘해. 허스키가 싸움을 잘해. <laughs> 아니, 블루팀 너무 싸움 잘하잖아. 블루팀 싸움 잘하잖아. 아, 나 혼자잖아. 나 혼자잖아. <laughs> 블루팀 싸움 잘하잖아.
안 된다.
<laughs> 아, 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laughs> 이거 뭐야? 아!
아, 왜 놓쳐?
어, 어.
안 돼!
아, <laughs> 너무 싸움을 잘하는 거 아니냐고. 아! 아, 이거 너무 가벼운데, 이거? 아, 잠깐만. 아, 기다려야겠다. 아, 나 아니야. 어, 나 구해줘. 나 구해줘. 아! 아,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돼.
이, 이, 이. <laughs> 아! 어, 폭탄이다.
이 대일.
뭐야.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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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어, 아!
와, 이거 사셨어!
안돼, 엘몽님 뭐든 잡아.
야, 너무 가벼워.
그, 빨려 들어갔다.
아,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몽님만 남았다. 아!
이 대 이 대.
아, 어. 안 돼. 어. 아. 안 돼!
엘몽님 안돼.
아나, 아나.
나이스. 오!
와, 진짜. 어, 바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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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다. 아, 어떡해.
<laughs>
아! 어, 어떻게, 어떻게. <laughs> 잡을 게 이거. 잡을 게 이거밖에 없어.
안 돼, 못 잡았어.
잡을 게 이거밖에. 아! 오!
아!
아!
이겼다!
내가 블러트 다 내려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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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망치 맞았어! 망치 맞았어! 망치 맞았어! 망치 맞았어!
이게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왜, 아니, 아, 여러분, 거기, 아니, 어떻게 해요?
여기 어디야?
아니, 장짜판이요. 우리 일어나지 마라. 평생 일어나지 마라.
에, 에, 아!
그냥, 평생 일어나지 마라. 그냥, 그냥 여기서 살아라, 그냥. 못 가. 이제 못 가.
에이씨,
못 가. 이제, 이제 못 가. 안 놔줘. 못 가. 이제.
안 돼, 손에 힘 딸린다, 이제.
안 돼!
아, 아. 이제 못 가. 이제 못 가.
뭐야, 이거.
이제. 어때? 안 돼. 공 맞춰.
이렇게
안 돼. 못 가. 못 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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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나 땅에, 땅에 발 닿고 싶어. 땅에 발 닿고 싶어.
뭐, 뭐, 어, 공못만 오늘. <laughs> 공못만 오늘. <laughs> 이걸 우리 둘만의 싸움이야.
가자.
아!
휠 논란이야.
아, 그, 그렇게 다 안 되더라고요. <laughs> 아, 이거 나봐요. <laughs> 이거 나봐요.
안 돼. 안 돼.
<laughs> <laughs>
<laughs>
아니, 나봐요, 나봐요. <laughs>
가자.
아, 잠깐만, 저 고양이를 견제해야 돼.
<laughs>
아, 해놨다.
아, 어, 다골빵 저분 다골, 다골빵.
아.
하늘을 나는 유니콘.
아, 나 너무 이쁜데?
어,
<laughs> 아, 밀지 마요.
저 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맞고 있어요?
<laughs> 아, 마지막에 밀어가지고 사진 안 찍혔어. 아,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